삼 주차 주간 연예이슈 랭킹 칠 위 박신혜 옆구리 파인 깜짝 노출 드레스 아들 낳은 몸매 맞아? 배우 박신혜가 우아한 비주얼을 뽐냈다. 박신혜는 지난 십이일 그날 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두 장의 주얼리 화보컷을 선보였다. 해당 사진에서 그는 검정색 드레스를 입고 화려한 주얼리로 귀족미를 발산했다. 커다란 보석이 박힌 목걸이와 귀고리, 시계까지 풀착장한 채 럭셔리한 분위기를 풍긴 것. 특히 옆구리가 살짝 파여 은근한 노출을 감행한 드레스가 섹시미도 자아냈다. 출산 후에도 완벽한 S라인의 박신혜 몸매에 네티즌들은 감탄을 연발했다. 한편 배우 최태준과 결혼한 박신혜는 슬하에 아들 한 명을 두고 있다. 뉴스에 대한 모든 것, 국내외 뉴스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 늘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